어떤 책을 읽고 나면 토론해야 될 내용들이 진짜 무궁무진한 책들이 있어요. 그냥 읽고 나면 아 그런 거보다 no. 이게 아니라. I was told that it would be a good one for generating a lot of questions and comments. 그러면 결국에 디스커션을 위한 기회를 제공해 줄 거다. That's true. It's one of my favorites. 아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 뭐 너무 TMI죠? That's true. It's one of my favorites. 아, 뭐 판매하시는 분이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라는 얘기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. That's true. 그러니까 셋 중에 하나를 틀리면 이걸 틀렸겠죠. 그래 나다 그게. The coffee machine in the break room makes too much noise. 이렇게 나왔을 때 C. Why don't we buy a new one? 이런, 이런 걸 플렉스라 그러네. 새거 사. 여기 자꾸 고쳐 그냥 새거 사지. 왜 우리는 새 것을 사지 않아? No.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Why don't we buy a new one? 이 얘기는 결국 Let's buy a new one. 새거 삽시다. 이런 느낌으로 잡아 놔야 돼. 지금까지 저는 헬커스학원. 한생태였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